요번에 같은 경우는 기준가를 굉장히 높게 출시했어요. 심지어 금카는 1000조입니다. 1000조다 보니까 애초에 걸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없었잖아요. 코로나 전에는.
네.
수수료 쿠폰에 우리가 너무 집착하게 된다면은 이게 얘네들이 이렇게 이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결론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요즘에 얘네들이 맛들인 게 payback을 해준다고 해서 배틀패스를 냅니다. 예를 들어서 5만원짜리를 사면은 2000FC 한 2만원 정도를 다시 payback 해준다고 해가지고, 그러면 이거 너네 사는 거 3만원이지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왜 게임을 하면은 UI들이 좀 작아지고 안 보입니다. 그냥.
아, 네. 오늘이 금요일이고 어제 패치가 됐어요. 일단 우선 신규 시즌부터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이번 신규 시즌 CU로 출시가 됐죠?
네, CU 시즌 해가지고 뭐 호날두의 CU 이 시즌이냐 편의점 시즌이냐 이렇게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뭐 다음 달에는 뭐 GS 시즌 나오고 그 다음 달에 세븐일레븐 시즌 나와서 트리플 크라운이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심지어 넥슨 홍보 페이지에서도 그 CU 편의점 시즌 신규 클래스 출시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 CU가 포르투갈어로 이게 항문이라는 뜻이래요. 똥구멍이라는 뜻이라서. 그래서 똥구멍도 뭐 항문도 예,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똥구멍 또 아, 똥구멍 시즌으로 정리하죠. 예, 똥구멍 시즌으로 정리하고, 근데 그렇지만 또 대장 시즌이라서 또 똥구멍스럽진 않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한번 CU로 이제 그죠?
똥구멍 시즌. <laughs> 네, 그쵸. 이행시?
<laughs> 네, CU로 한번 이행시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C,
CU 시즌에 어떤 선수들이 좋은지 아시나요?
U.
유튜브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좋았다. <laughs> 자, 피디님도 자, C,
<laughs>
CC도를 쓰는
U.
유저가 줄어들 것이다.
오, 괜찮았어요.
자, 그럼 LJ님
아.
그치. 피할 수 없지.
C,
띠발놈들아.
U.
UT 시즌을 왜 냈어 이럴 거면.
<laughs> 그쵸. UT 바로 따였죠.
저희 이거 유튜브 노딱 안 걸릴까요, 저희?
아, 띠띠라고 해서 괜찮습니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띠, 띠.
띠, 띠. 네. 근데 우리 다 띠가 있잖아요. 뭐 원숭이 띠, 뭐 돼지 띠 이런 게.
네. 피디님이 은근 저를 나락 보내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네. CU 시즌에 좀 더 아까 잠깐 알아봤고, 일단 CU 시즌 하면은 뭐 다른 시즌도 마찬가지지만 신규 시즌이 나올 때마다 항상 논란이 되는 게 기준가인 것 같아요. 신규 시즌이 나오면은 항상 유저들이 언제 팔아야 될까요? 뭐 아니면 언제 사야 될까요? 이게 항상 궁금할 것 같은데, 항상 출시가 되면은 빨간불이 항상 있다가 언젠가는 또 그 가격이 도착을 하게 되죠. 이거를 하나하나씩 아는 방법이 있을까요?
일단 유저분들이 생각했을 때 요번에 호날두 같은 경우도 1카 가격이 뭐 10조 라는 게 말이 되냐, 그리고 1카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느냐는 은카 가격에 달려 있습니다. 은카 가격이 있고 거기서 재료값을 뺀 가격이 1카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즘에는. 그러다 보니까는 뭐 cc 호날두 같은 선수들도 귀속이지만 1카 가격이 막 4조, 5조 이렇게 되는 것도 은카 가격이 어떻게 보면은 그 가격이기 때문에 1카 가격이 이렇게 형성된다.
그럼 은카 가격은 넥슨에서 정해놓고 출시라는 겁니까?
원래 예전에는 기준가를 굉장히 낮게 형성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지금같이 22일날 출시했으면 9월 1일까지 이제 선수가 안 풀리도록. 요번에 같은 경우는 기준가를 굉장히 높게 출시했어요. 심지어 금카는 1000조입니다. 1000조다 보니까 애초에 걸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1000조를 BP로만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금카 빨리 안 나오게 하려는 것 같아요.
얘네들이 어마어마한 가격을 일부러 측정해 놓으면서 아, 현질하면 내가 이걸 뽑을 수 있겠구나라는 것도 유도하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아무래도 1카 가격이 10조, 뭐 은카 가격이 60조, 70조니까 이제는 뭐 금카 안 뽑더라도 호날두만 뽑으면은 이제 인생 역전 약간.
그래서 일단 패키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 텐데, 이번 패키지 추천 많이들 좀 물어보더라고요. 어느 게 제일 가성비가 좋은지.
그 바우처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웹상점에서 사는 것만 가능하거든요. 사실 때 바우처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셔라. 바우처 사용하기 가장 좋은 거는 9,900짜리 달맞이 상자 그거 하시거나 아니면 14,900 FC짜리 달맞이 상자 포함된 그 패키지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단순하게 뭐가 좋은지도 잘 모르겠고, 배틀패스 이쪽은 뭐 사면은 후회하진 않는다, 뭐 항상 이런 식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배틀패스 효율하고 다르게 지읒 같은 게 뭐냐면은 요즘에 얘네들이 맛들인 게 payback을 해준다고 해서 배틀패스를 냅니다.
네.
예를 들어서 5만원짜리를 사면은 2000FC 한 2만원 정도를 다시 payback 해준다고 해가지고 그러면 이거 너네 사는 거 3만원이지 라고 얘기를 하는데 3만원에 산 게 아니고 5만원에 산 건데 마치 너네 이거 3만원만 지르면 돼 이런 식으로 내는 게 그게 좀 짜증나거든요.
이번에 패키지 개선도 어떻게 보면은 옛날에는 CP를 포함해서 팔았고, 요새는 뭐 SCTC를 집어넣어서 배틀패스를 팔고 있고, 뭐 이번에 또 강화보험권을 집어넣어서 패키지를 팔고 있더라고요. 아, 얘네들이 왜 항상 BP나 아니면 선수 가치 이런 것들을 포함하지 않고 왜 이런 쪼가리 아이템들을 넣어서 판매하는지 저는 좀 이게 좀 마음에 안 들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유저분들이 많이 원하니까
유저들의 니즈를 잘 파악해서 이걸 이용한다라는 거죠.
예, 그 니즈를 이벤트나 이런 걸로 풀지 않고 일부러 이런 걸로 푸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강화복권이나 이런 것도 이벤트나 버닝이나 이런 걸로 해서 풀 수도 있는데 그런 데서 안 풀고 이제 패키지에다 강화보호권 또는 50% 수수료 쿠폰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패키지도 이득이고 또 이걸로 부가적인 이득도 생각해야지 이런 느낌으로 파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도 수수료 쿠폰 같은 경우는 좀 인정해요. 팀갈 할 때 수수료 쿠폰 많이 필요하긴 합니다. 떼먹는 게 많아서. 근데 애초에 유저가 이 수수료 쿠폰에 너무 익숙해졌다라는 것도 너무 아쉬워요, 한편으로. 처음에는 이게 없었잖아요, 코로나 전에는.
네.
그렇기도 하고 수수료 쿠폰에 우리가 너무 집착하게 된다면은 이게 얘네들이 이렇게 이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결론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수료 쿠폰도 PC방에 있는 수수료 쿠폰 30% 3개 합쳐서 40% 만들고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모든 30%를 다 합쳐가지고 40%로 만들고 기간 제일 짧은 걸로, 네, 그 합쳤을 때 기간 제일 짧았던 거 기준으로 40%가 튀어나온다. 이러면은 사실 유저분들도 뭐라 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40%를 다시 또 한 3장 모아가지고 50%로 바꾼다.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내가 판매할 게 많으신 분들은 그냥 40% 3장으로 해가지고 판매하는 게 이득이실 거고, 아니면 나는 비싼 거 하나 파는 게 이득이다 하면은 50% 변환해서 팔 수 있는 거, 그런 선택권을 좀 주어지는 게 좋지 않을까.
자, 다음은 이제 버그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번에 또 그냥 넘어가는 게 없어요. 이번 업데이트도 버그가 생겼다고 합니다.
저는 게임하면서 상대방 선수 스탯을 보려고 클릭을 하는데 급여가 다 1로 바뀌는 거야. 제가 11명을 다 눌러서 급여를 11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기이한 현상을 제가 직접 경험했었죠.
아마 근데 지금 인게임적인 부분을 많이 건드렸기 때문에 버그 같은 것들이 많이 생겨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미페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 나눠볼까 하는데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왜 게임을 하면은 내 팀이 나오고 상대 팀이 나오고, 근데 그게 UI들이 좀 작아지고 그래서 카드랑 카드랑 겹쳐서 이 선수의 급여가 안 보이고,
급여도 안 보이고 참여도도 안 보이고
네, 그리고 더 작아지다 보니까 안 보입니다, 그냥.
이게 너무 선수들끼리 겹치다 보니까 이런 면은 좀 뭐 투명도를 낮추든가 이렇게 해가지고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이제 요번에 이제 공지사항에 내용들이 많다 보니까 신규 시즌도 있고 이런데, 제일 밑에 보면은 로직 변경이라는 이제 얘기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지금까지 카드팩에서 나왔던 거가 지금 점검 이후로 이제 바뀐다는 거거든요.
아, 맞아요. 저도 봤는데 이제 그 1카 기준이 어떻게 뭐 바뀐다 뭐 이런 거 같았죠. 이제 뭐 여러분들 이거 자세히 한번 보고 싶으면은 링크 한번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네.